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목요일 청매 큐티입니다. 오늘은 학교 큐티까지 있는 날이죠. 자, 시편 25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영혼이 주를 바라봅니다. 오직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굳게 믿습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원수들이 내게 으스대지 못하게 해주소서. 주님께 희망을 두고 사는 사람은 누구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까닭없이 함부로 배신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보여주시고 내가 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소서. 주의 진리를 따라 나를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소서. 왜냐하면 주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종일토록 주님을 믿고 바라봅니다. 여호와여, 예로부터 한결같으신 주의 크신 자비와 사랑을 잊지 마소서. 내가 어렸을 때 지었던 죄들과 주님께 반항했던 잘못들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기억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 주님, 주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여호와는 좋으시고 올바른 분이시기에 죄인들에게 바른 길을 일러주십니다. 겸손한 자들을 올바른 길로 이끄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호와의 언약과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을 신실함과 자비로움으로 인도하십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내가 지은 수많은 죄악을 용서하여 주소서. 여호와를 섬기며 따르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주님께서 그에게 가장 좋은 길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그 사람이 번성하고 그의 자손들이 땅을 물려받도록 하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공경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알려주시고 자신의 언약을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언제나 여호와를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내가 덫에 걸리지 않도록 막아주실 분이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나를 돌아보시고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가 외롭고 괴롭습니다. 마음의 고통이 말할 수 없이 크오니 나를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소서. 내 고통과 괴로움을 보소서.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소서. 보십시오. 내 원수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들이 나를 얼마나 미워하는지 보십시오. 내 생명을 지키시고 구원해 주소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 주소서. 내가 주님께 피합니다. 순수하고 올바르게 살겠습니다. 나를 보호하여 주소서. 나의 소망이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오 하나님, 이스라엘을 모든 고통과 괴로움에서 건져 주소서.
아멘. 자, 오늘 제목 보니까 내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하나님과 동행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삶 가운데 행하신 구원과 은혜를 이스라엘에게도 베푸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편 25편의 기도는 시편 1편의 지혜를 보충해 주는 거예요. 시편 1편은 보다 교훈적인 지혜의 전승으로서 두 가지 길, 즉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을 확립해 주었죠. 그러나 한 가지 방향으로만 생각한다면 시편 1편의 냉정한 지혜는 오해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편 1편은 인생의 본질이 단순히 올바른 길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서 일단 선택이 이루어지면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이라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는 것으로 간주될 수 있어요. 그러나 시편 25편에서는 기도라는 형식 속에 들어있기는 하지만 지혜의 주제가 재등장하고 있어요. 이 기도는 이미 선택하고 의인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의 기도입니다. 그러나 냉정한 지혜는 열정적인 기도로 변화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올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은 쉬운 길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 길에는 그곳을 지나가는 보행자에게 수치를 가져다 주려고 하는 원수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그 길을 지나가는 여행객은 마음속으로 이전의 방황과 죄들을 회상할 때 내적인 의심으로 인해 괴로움을 당합니다. 본질적으로 의인의 길은 이러하다는 거죠. 즉 의인의 길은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친밀함이 없이는 걸어가기가 어려운 길이다라는 거예요. 내적으로 외적으로 이 환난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하는 이 시편 기자는 이 길에서 잠시 동안 걸음을 멈춥니다. 그는 자신이 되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요. 그러나 계속해서 앞으로 나갈 방법도 알지 못하죠. 따라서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길을 보여주시고 그 길을 걸어가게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죠. 그는 자신이 그러한 지도와 힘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러나 그는 죄의 용서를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 길을 보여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하게 됩니다. 시편 1편이 지혜로운 사람들로 하여금 올바른 길을 선택하도록 이끌어주는 길잡이라면 시편 25편은 그 길을 따라가면서 사용해야 할 그런 지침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책으로 돌아가서 이해하기.
다윗은 목동으로 양을 치던 어린 시절부터 이스라엘의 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끄는 때까지 늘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다윗에게 나아갈 길을 보이시고 신실하게 그의 걸음을 인도하셨습니다. 그가 잘못을 저지를 때에 훈계하시고 실수하고 넘어질 때에 붙잡아 일으키셨습니다. 아무리 큰 죄악도 용서하시고 죄에서 건지셔서 원수들 앞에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자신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은혜를 떠올리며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늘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실 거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확신으로 다윗은 눈앞에 놓인 고난과 어려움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합니다. 자신의 삶에 닥친 여러 고통과 이스라엘 백성이 당하고 있는 환난에서 자신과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청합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기도로서 아뢰고 그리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널리 전하는 귀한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스쿨 QT. 오늘 본문은 어려운 처지에 놓인 다윗이 하나님께 가야 할 길을 보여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처럼 간절히 기도한 경험이 있나요? 그럴 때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셨나요? 이 시편은 다윗의 간절한 열망이 담긴 기도의 시죠. 지금 다윗의 상황과 그 마음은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는 외롭고 괴롭고 마음의 고통이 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그리고 또 마음이 죄로 가득하며 자신을 미워하는 원수가 많은 상황이에요. 다윗은 주위를 둘러보아도 전부 어려움뿐이고 도무지 갈 길이 보이지 않는 막막한 상황 속에서 매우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 역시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들을 이용하여서 자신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추측이에요. 하지만 그는 고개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발버둥을 칩니다. 왜냐하면 다윗에게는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강한 능력으로 인도하시고 가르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도무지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방법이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이런 거예요. 기도는 적당하게 습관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도무지 아무런 방법도 보이지 않을 때, 다른 어떤 것도 답이 되지 못한다라는 그런 절박한 심정으로 하늘을 우러러보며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힘을 의지하면서 그 위에 알맞는 도움을 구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에요. 전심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이토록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며 다윗에게 응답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자, 두 번째. 지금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할까요? 쉽게 끝날 것 같았던 이 코로나가 벌써 이 땅을 덮은 지가 벌써 6개월이 훨씬 넘었죠. 2월 달, 2월 말부터인가요? 그랬던 것 같은데. 그동안 우리는 정말 많은 변화와 마주해야 했습니다. 모든 것이 변했고 앞으로 얼마나 더 변하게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안타까운 것은 이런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사람들 사이의 갈등이 점점 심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모두가 점점 이기적이 되어가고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보다 미워하는 마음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스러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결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이에요. 특히 그리스도인들이야말로 이런 상황에서 누구를 미워하기보다 더 많이 기도하고 더 깊이 사랑해야 할 것이에요. 지금 모인 우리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곳이 어딘지 곰곰이 생각하면서 이 땅을 위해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주보에 청소년부 공동 기도 제목이 나아가고 있어요. 그 기도 제목 가운데 이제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과 이렇게 함께 공유해서 다 같이 기도하고 싶은 기도 제목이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주보에 올려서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만이 답이에요. 기도는 호흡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의 대화입니다. 그 호흡, 그 대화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주님 앞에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아뢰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전심으로 맡길 수 있는 귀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 이 땅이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너무 많은 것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미움이, 불신이, 이기심이 자리 잡고 있어요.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시고 언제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평화가 넘쳐 흐르는 귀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